이번 교육 영상에서는 시도교육청, 교육지원청, 직속기관, 공통입력 항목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개항입니다. 기관의 기본 정보를 입력하는 장표로 통계자료 작성 단계의 최초 조사 항목입니다. 기관개항을 입력해야 다른 장표가 나타납니다. 입력 화면입니다. 노란색은 나이스 원자료 취합 항목이며 흰색은 나이스 원자료 미취합 항목으로 직접 입력하는 항목입니다. 전년도 자료를 적용하여 저장할 시에는 원자료 제외를 클릭하여 입력하면 최신 원자료를 포함하여 전년도 자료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특정직, 일반직, 별정직 공무원 정원입니다. 교육청, 지원청, 직속기관, 공립학교의 정원을 입력합니다. 공립학교 및 직속기관의 정원은 교육청 또는 지원청에서 입력합니다. 입력 시 파견 휴직자를 대신하여 배치된 별도 정원은 제외되며 유보 정원은 포함하여 입력합니다. 의회 정원은 관리 기준에 따라 교육청 정원에 포함하여 입력합니다. 나이스 원자료 취합 항목으로 지방공무원 인사의 정현원 대비표에 사월 자료를 가져옵니다. 원자료 취합은 시도교육청에서만 가능합니다. 전년 대비 변경사항입니다. 시스템 개선이 있습니다. 특정직 및 정무직, 별정직 공무원의 정원의 경우 엑셀 업로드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일반직 공무원은 복수 직렬에 대해 전년도 자료 일괄 적용 기능이 추가되었습니다. 입력 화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엑셀 업로드 기능입니다. 자료 내리기를 통해 엑셀 양식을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입력하지 않은 기관은 반드시 삭제하여 주시며 정원이 없는 경우 영어로 입력해서 업로드해야 합니다. 정원별 입력 화면입니다. 기관명을 클릭하면 해당 화면이 열립니다. 정원은 정수 및 소수점 이하 한 자리까지 입력 가능합니다. 정원 저장 시 공통사항입니다. 필수 확인은 원자료 취합 후 저장하지 않은 경우 N으로 표기됩니다. 저장을 해야 Y로 변경됩니다. 일반직 공무원의 경우 단수 직렬, 복수 직렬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시도교육청 담당자는 정원 전체를 교육청에서 입력할 것인지 교육지원청에서 나눠 입력할 것인지 입력 주체와 입력 시기를 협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시도교육청에서 원자료 취합을 하면 교육지원청에서 입력한 자료가 원자료 취합 내역으로 변경되면서 초기화되기 때문에 조사 전 반드시 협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청 및 교육지원청 담당자는 소속 기관인 교육청, 교육지원청뿐 아니라 관할 공립학교와 직속기관의 정원도 입력해야 합니다. 국립 및 사립학교는 학교 담당자가 입력하지만 교육청과 교육지원청에서도 자료 수정 권한이 있습니다. 병설 유치원의 특정직 공무원 정원은 초등학교 정원에 포함하여 입력하지 않고 별도로 입력합니다. 직원 현황입니다. 기관에 근무하고 있는 직원을 입력하며 사월 일일 기준 재직, 휴직, 파견 중인 정규, 임기제, 교육공무직 무기계약 직원을 입력합니다. 또한 전년도 사월 이일부터 올해의 사월 일일 사이에 퇴직한 정규 및 임기제 직원이 조사 대상입니다. 조사 대상에서 제외되는 직원은 퇴직한 교육공무직 직원, 기간제 계약직 및 일용직입니다. 전년 대비 변경사항입니다. 올해부터 임기제 공무원은 호봉을 조사하지 않습니다. 또한 교육공무직의 직렬이 원자료 취합 항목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입력 화면입니다. 입력 화면에서 직원을 클릭하여 입력하거나 나이스 원자료가 미취합된 직원이 있는 경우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입력합니다. 교육공무직 직렬의 경우 직종명을 검색하여 해당 직렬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입력 지침입니다. 직위는 선택 입력 항목으로 입력하지 않아도 저장이 가능합니다. 교육감은 직종과 직렬을 모두 정무직으로 입력합니다. 부교육감의 경우 공무원 구분은 국가공무원으로 입력해야 하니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 기간 학교 발령일은 현 근무 기간의 발령일자를 입력합니다. 기간제 계약직에서 무기계약직으로 전환된 교육공무직은 최초 발령일이 아닌 무기계약직 전환일을 현 기간 발령일로 입력합니다. 교육청 및 교육지원청의 경우 동일 기관의 타 부서로 발령된 경우가 있는데 이때 부서 발령일이 아닌 기관 발령일을 입력합니다.
변동 구분의 경우 전년도 사월 이일부터 올해 사월 일일 사이 신규 채용된 직원이 있다면 변동 구분을 반드시 신규 채용으로 변경하여 입력합니다. 나이스에서는 신규 채용 구분이 없기 때문에 원자료 취합 시 재직으로 취합되니 이 점 유의하여 신규 채용으로 변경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주 하는 질문입니다. 나이스 원자료 취합 내역을 확인했을 때 교육공무직 직원이 미취합된 경우입니다. 나이스 계약 구분이 무기계약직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만 원자료 취합이 되기 때문에 비공무원 인사 담당자에게 비공무원 인사, 학교 회계직 기타직 관리, 계약사항에서 계약 구분을 수정 요청합니다. 수정이 완료되면 교육통계 담당자는 원자료 취합 메뉴에서 직원 현황만 원자료를 재취합하여 누락된 직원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직원 정보를 입력하던 중 미취합된 직원을 확인한 경우입니다. 앞의 설명과 같이 나이스 비공무원 인사를 수정한 뒤 직원 현황 원자료를 재취합합니다. 그런데 원자료를 재취합하면 입력된 자료가 모두 초기화되어 직원 현황을 많이 입력한 경우라면 이 방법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만약 소수 인원만 누락한 경우라면 다음과 같이 조치합니다. 화면에 추가 버튼을 클릭하면 직원을 추가 입력할 수 있으며 전년도에 입력한 직원이라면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여 전년도 자료를 조회, 불러오기 할 수 있습니다. 기관간 이동이 있는 경우 변동 구분 입력 방법입니다. 교육부에서 교육청으로 온 경우는 신규 채용으로 입력합니다. 반대로 교육청에서 교육부로 간 경우는 퇴직으로 입력합니다. 교육청에서 학교로 이동한 경우 교육청은 삭제 처리하며 학교에서는 재직으로 입력합니다. 반대로 학교에서 교육청으로 이동한 경우는 교육청에서는 재직으로 입력하며 학교에서는 삭제 처리합니다. 인사상 파견으로 처리된 경우는 파견으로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임기제 공무원 직렬 입력 방법입니다. 임기제 공무원의 직렬은 기타로 입력합니다. 단, 직급이 연구관, 연구사인 경우는 해당하는 직급인 기록연구, 학예연구로 입력합니다.
교육 전문직 및 교원 현황입니다. 기관에 근무하고 있는 교육 전문직 및 교원을 입력하며 사월 일일 기준 재직, 휴직, 파견 중인 정규, 임기제, 기간제, 교육 전문직 및 교원을 입력합니다. 또한 전년도 사월 이일부터 올해 사월 일일 사이에 퇴직한 정규 교육 전문직 및 교원이 조사 대상입니다. 계약기간이 만료되어 퇴직한 기간제 교원 및 임기제 공무원, 강사는 조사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전년 대비 변경사항으로는 변동 구분의 퇴직, 휴직 코드가 변경되었습니다. 또한 기간제 교사의 입력 가능한 휴직 코드가 육아, 기타 휴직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입력 화면입니다. 전년도 자료를 활용하여 입력할 시 최신 원자료를 활용하기 위해 원자료 제외로 적용하며 전년도부터 계속 재직 상태인 교육 전문직 및 교원의 경우 자동으로 경력이 일 년 합산되어 적용됩니다. 전임근무지는 변동 구분이 도내 이동, 도외 전입인 경우만 입력합니다. 입력 지침입니다. 변동 구분은 전년도 사월 이일부터 올해 사월 일일 기간 동안 가장 마지막 변동 상황만 입력합니다. 변동 구분을 파견, 복직, 휴직, 휴복직으로 입력한 경우는 시작일과 종료일을 입력합니다. 기간제 교사는 다음 항목만 변동 구분에 입력이 가능합니다. 다음은 변동 구분별 주요 설명입니다. 출산휴가인 교원이 있다면 원자료 취합 시 재직으로 취합되니 반드시 출산휴가로 수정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출산휴가인 교원을 육아휴직으로 오입력하는 사례가 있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경력 현황입니다. 교육 경력에는 학교 및 학력 인정 사회교육시설에서 근무한 경력을 입력합니다. 휴직 기간은 교육 경력에 포함되지 않지만 휴가 기간은 재직 기간이므로 포함됩니다. 교육 전문직의 경우 교육 전문직 경력만 입력하고 교원 경력을 미입력한 경우가 있으니 유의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신규 임용교사의 경우 교원 경력을 미입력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삼월 일일 임용된 교원의 경우 사월 일일 기준 경력은 일 개월이며 임용 전 기간제 교사 경력 등 경력이 있는 경우 추가로 포함하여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의사항입니다. 전년도 사월 이일 이후 학교에서 전입 온 경우 전년도 교육 전문직 및 교원 현황 장표에 입력한 자료가 없으므로 전년도 자료가 조회가 불가합니다. 교육지원청의 교육장 직급이 장학관인 경우 직위를 반드시 교육장으로 선택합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 개황입니다. 시도교육청은 교육청 관할 센터를 조사하며 교육지원청은 교육지원청 관할 센터를 조사합니다. 특수교육 통계의 기본 개황에서 나이스 원자료 취합으로 자료를 가져옵니다. 전년도 대비 변경사항은 전년도에는 원자료 취합 이후 직접 수정이 불가하였으나 교육지원청명, 특수교육지원센터명을 제외하고 올해는 직접 수정이 가능합니다. 입력 화면입니다. 취합 버튼을 클릭하여 특수교육 통계의 자료를 가져옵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가 누락이 된 경우 특수교육 통계에 특수교육지원센터 관리에서 입력되지 않은 경우이니 특수교육통계 교육청 담당자에게 수정 요청을 하고 다시 취합 버튼을 클릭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 배치 장애영아 현황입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에 배치된 장애영아를 입력하며 특수학교 소속 장애영아는 제외하여 입력합니다. 입력 화면입니다. 센터명을 클릭하면 입력 화면이 열립니다. 센터 직접교육 지원 참여 영아와 순회교육 지원 영아로 나누어 조사합니다. 연령별로 입력하기 때문에 원아의 출생연도를 확인하여 교육통계 만 연령 산정 기준에 따라 입력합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 배치 인력 현황입니다. 교원은 센터 소속의 정규교사와 타 기관에서 파견 온 정규교사 그리고 기간제 교원을 조사합니다. 직원은 일반직 공무원, 무기계약 교육공무직, 기간제 교육공무직, 일용직, 계약직 등 기타 지원 인력을 조사합니다. 입력 화면입니다. 센터명을 클릭하면 입력 화면이 열립니다. 교원은 정규 공무원, 비정규 인력을 나눠 입력합니다. 교육 전문직을 제외한 교원을 입력하며 센터 소속 교사는 휴직자를 포함하여 입력합니다. 비정규 인력은 계약제인 기간제 교사를 입력합니다. 센터 소속에서 휴직자를 포함하여 입력하기 때문에 정규교사 대체로 근무하는 기간제 교사는 입력에서 제외합니다.
교원은 자격별로 특수 일 정, 이 정, 특수교사 자격증이 아닌 경우 일반 교사로 구분하여 입력합니다. 직원은 직종별로 정규직, 무기계약직인 교육공무직, 기타로 구분하여 입력합니다. 직렬별로는 일반직, 치료사, 보조인력, 기타 인력으로 입력합니다. 특수교육지원센터 배치 장애 영아 현황 및 특수교육지원센터 배치 인력은 특수교육 통계에서도 동일하게 조사하는 부분으로 특수교육 통계 입력 자료와 일치하는지 확인 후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도교육청, 교육지원청, 직속기관 공통입력 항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